비가림 시설 중입니다. 이거 비가림 시설 할 때도 이거 리프트가 참 좋네요. 청송농기계입니다. 요즘 이제 여름에 비가 워낙 많이 오니까요. 자, 비가림 시설하면 아무래도 도움이 좀 많이 되죠. 비가 많이 오게 되면은 아무래도 골에 물이 많이 고이죠. 그러면 탄저가 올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. 배수가 어느 정도 좀 돼도 비가 너무 많이 오게 되면 탄저 올 확률이 높습니다. 지금 요 파이프 높이 있죠. 요 파이프 높이는 지금 3m 한 70 정도 됩니다. 중간에 지금 여기 제일 높은 데 있죠. 비닐을 세우는 데 있죠. 제일 높은 데는 지금 5m 50, 제일 위에는 5m 50 정도 됩니다. 바람이 불면은 좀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여기는 공구를 이었습니다. 조나무하고 조나무 사이에 넣었고요. 이렇게 나무 있는 데는 어차피 공구리 못 치기 때문에 나무 사이에 넣었습니다. 요래 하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도 또 고정이 식이 나왔습니다. 여기 또 고정식이 나왔죠. 여기는 또 이렇게 고정식이 나왔고요. 이쪽에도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고정식이 나왔습니다. 이렇게 방향을 다 조금씩 다르게 놨습니다. 요거는 지금 현재 이쪽 방향으로 해놨고요. 요거는 좀 방향을 또 저쪽 방향 해놨고요. 여기는 방향을 또 보면은 또 뒤쪽으로 해놨죠. 전체적으로 한 방향으로 안 하고 요거 꼽는 걸 다 방향을 다르게 했습니다. 칸칸이. 그래야지 요게 좀 더 중심을 잘 잡아줍니다. 자가로 했는데도 진짜 쪽바로 했습니다. 쪽바로입니다. 요 파이프에서 뒤에 파이프가 안 보이죠? 쪽바로 했는 거죠.
요즘 비가 여름에 원체 많이 오다 보니까 장마철에 나오는 복숭아 농사짓기 상당히 힘들어요. 이 복숭아는 상당히 맛있는데 작년에 원체 비가 많이 오다 보니까요, 생산량이 좀 줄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시설을 합니다. 요 파이프도 이제 또 대놓으면 튼튼하죠. 덜 흔들리죠. 이렇게도. 저게 고정식, 요 고정식이고요. 저 위에 고정식이면 튼튼하죠. 여기도 보시다시피 전체적으로 다 고정식이 났습니다. 아직 공사는 덜 끝났습니다. 지금 공사 중입니다. 제가 나중에 또 공사 다 되면은 또 보여드릴게요. 지금 복숭아 농사 하신 분들은 유박 뿌리신 분들 벌써 다 뿌려야 되고요. 이제 한 중부 북부지방 정도 같으면은 지금이라도 빨리 뿌려야 됩니다. 유박은 비 오기 전에 뿌리면 최고 좋은데 비가 지금 다 요번 주는 없습니다. 내일 다음 주도 없고요. 요즘은 이 리프트가 있으니까 일하기가 좋습니다. 리프트 가지고 다 일합니다. 청송농기계입니다. 이거 여사님 사용해보면 너무 좋다 하네요. 이 사다리로 일하면 일이 안 됩니다. 이거 거의 바람 불면 또 사다리가 흔들릴 수 있습니다. 농민분들 고생 많으십니다. 원래 좀 잘 관리하셔가지고 제가 저번에 비료 뿌리는 거 한번 말씀드렸었고요. 비료는 지금 뿌린 시기는 이제 10월달 뿌린 시기는 좀 지났습니다. 이제 비가 오기 전에 뿌리면 좋은데 혹시라도 안 뿌리신 분들은 뭐 지금이라도 조금 늦지만은 좀 뿌려주면 좋습니다.
퇴비는 완숙된 퇴비가 잘 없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완숙된 퇴비를 찾아가지고 뿌려야 됩니다. 완숙 안 된 퇴비를 자꾸 뿌리게 되면은 여름에 농사는 거의 안 된다고 봐야 됩니다. 탄저는 거의 100%입니다. 100% 오게 되면은, 탄저 오게 되면은 과일을 팔 수가 없죠. 요즘은 이제 날씨가 원기 비가 많이 오기 때문에 퇴비를 뿌리시라 하면 퇴비장을 만들어야 됩니다. 포대기 퇴비는 거의 비가 많이 올 때는 겨울에 뿌려 놓으면 여름에 비 많으면은 특히 7월 달에 따는 복숭아는 거의 탄저는 거의 99%가 아니고 거의 100% 탄저입니다. 농민분들 고생 많습니다. 지금 비료라든 퇴비라든지 이런 것 좀 유박도 마찬가지고 지금 관리 잘 해야 됩니다. 그리고 방제 작업도 또 한 11월 때 되면 또 할 게 있거든요. 관리 잘 하셔야지 내년에 또 좋은 열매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. 초생재배를 하면 좋고요. 그리고 지금 농지법이 바뀌거든요. 뭐가 바뀌냐면은 내년부터는 성토법이 완전 바뀌어요. 올 초에 바뀌었는데 유예 기간을 1년간 줬습니다. 내년 1월 달부터는 성토하기가 만만치 않아요. 그러니까 빨리 제 유튜브를 보신 분들은 12월 달까지라도 인접지 토지하고 협의를 잘 해가지고 성토를 빨리 하시면 좋습니다.